비서실장입니다. 저한테 궁금하신 건 아마 왜 왔고 누굴 만나느냐, 이게 아마 대표 이제 두 분들이 통상 관련된 협상인데요. 간략하게 경과 정도 보고 드리고 질의응답 드리겠습니다. 지난 통상 협상 이후에 저희가 양국 대통령 회담을 준비하면서 장기적이고 종합적인 문제 논의를 하기 위한 핫라인 구축이 필요하다고 저희는 판단하였습니다. 그 결과 트럼프 대통령의 신뢰를 받고 있는 수지 와일즈 비서실장이 적합하다고 판단하였으며 2주 전부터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난 8월 10일 날 있었던 고위 당정대 협의에서 저는 이번 한미 통상협상 과정에서 미 정부 핵심 정책 결정권자와 논의되는 긴밀한 소통협력 채널이 필요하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제가 발언한 바 있습니다. 그때 이미 이 양국의 비서실장 간의 회담은 추진 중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초부터 만남에 대해서는 긍정적이었습니다만 비공개 원칙을 미국 측에서 주문했고 제가 일정, 안건 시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항들도 불확실한 것은 있었습니다. 일주일 전 마지막으로 수지 와일즈 비서실장과 면담 일정을 확정하였습니다만 다만 경제, 안보, 관세 등 여러 협상의 여러 주체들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 협상에 집중할 수 있도록 양국의 비서실장들은 그 일정을 공개하지 않고 진행해 왔다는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결과 오늘 오전 10시 30분부터 40분간 저희 백악관에서 비서실장은 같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시겠습니다만 9시 20분에 트루스 소셜에 올라온 글 때문에 저희가 다들 당황하셨고 그로부터 1시간 뒤에 저희들의 면담은 시작되었습니다. 면담에서 우선 트럼프 대통령의 트루스 소셜 메시지와 관련해서 한국 정치 상황에 대한 오해를 불식시킬 수 있도록 말씀드렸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 문제에 대한 정확한 사실관계를 다시 보고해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아울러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경제통상, 외교 안보 분야에서 진행되고 있는 협상 전반에 대해서도 양국의 비서실장은 심도 있게 논의하였으며 협상 타결에 동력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서로 간의 협조를 요청하였습니다. 동시에 서로의 어려움에 대해서도 폭넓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미 측은 자신으로서도 전적으로 협력하고 구체적인 진전을 기대한다고 답변하였으며 추후에 비서실장 간의 채널을 통해서 계속 소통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